우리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함께 인사할까요? 자, 오늘도 승리한 옆에 있는 분들을 바라보며 이렇게 한번 선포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당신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자, 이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다니엘을 딱 생각하면 이제 다니엘 1장에 나와 있는 말씀을 우리가 늘 생각합니다. 이제 거기 보면 다니엘이 어린 10대에 다니엘이 나와요. 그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간 겁니다. <coughs> 근데 이 포로로 잡혀갔던 이 사람들 가운데에서 다니엘은 좀 다른 10대였습니다. 자, 그때 다른 10대들은요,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를 주목했다면 다니엘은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깨끗한 그릇이 될 수 있을까에 주목했다는 겁니다. 우리는 흔히 우리 아이들에게 큰 그릇이 되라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큰 그릇이 되기 전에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합니다. 저희 교회에도요, 이 그릇들이 있어요. 근데 위에 그 화장실에 가면 그 뒤에 가면 이 대걸레를 빠는 큰 통이 있습니다. 큰 통이 있는데요, 이 통은 일주일에 딱 한 번에서 두 번밖에 안 쓰입니다. 언제요? 네, 교회 대청소를 할 때만 잠깐 나오는 통입니다. 그리고 우리 부엌에 가면 이 작은 그릇들이 있어요. 근데 이 그릇들은 언제 쓰이는지 아시죠? 매일마다 쓰이는 겁니다. 자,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그 통이 화장실 앞에 있는 그 통이 아무리 커도 그 통으로 물을 마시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그건 그렇게 쓰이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너희가 성공해야 된다, 승리해야 된다, 큰 그릇을 만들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깨끗한 그릇이 만들어져야 해요. 그래야 하나님이 그 그릇을 쓰시는 거예요. 아무리 목이 말라도 위에 있는 <coughs> 그 쓰레기통을 담그는 그 물로는 물을 마시지 않는 것처럼 여러분, 오늘 이 새벽 다니엘처럼 깨끗한 그릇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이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이제 다니엘이 뜻을 정해요. 어떻게 정하냐면 내가 이제 이방에게 전한 음식을 먹지 않겠다 이렇게 마음을 정합니다. 그리고는요, 그렇게 살아내요. 열심히 살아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다니엘 6장에 나와 있는 그 왕과 그 나라는요, 다니엘 1장에 나오고 있는 왕과 나라와는 다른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나라가 바뀐 거예요. 고려에서 조선으로 바뀌듯이 이미 나라가 바뀐 겁니다. 왕은 몇 번이 바뀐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오늘 다니엘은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놀랍고 위대한 일을 이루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그 땅에 120명의 방백들을 다스리는 3명의 총리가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자, 근데 그 중에 그 3명의 총리 중에 한 명이 누구였냐면 바로 이 다니엘이었다라는 거죠. 자, 이 다니엘을 넘어뜨리려 하는 겁니다. 넘어뜨리는데 넘어뜨릴 방법이었어요. 성경에 보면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허물이 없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해요. 허물이 없는 사람이었다.
여러분, 기독교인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허물이 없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좀 정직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공무원뿐만이 아니라 정직하셔야 돼요. 신호등 잘 지키시죠? 예전에 저희 집 앞에 예전 살던 집에 이제 아파트에 살았는데 아파트에서 길을 건너가려면 이렇게 1차 그 선이 하나가 있는 도로가 있었어요. 차선은 되게 많았는데 줄이 두 줄이 아니라 한 줄인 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길이 막 지나다녔어요. 그냥 차가 많이 지나다니지 않기 때문에 뭐 지나다녀도 별로 문제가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어느 날 이제 주애가 유치원을 갔다가 와서 배운 거예요. 교통법규를 지킵시다. 네. 물론 그 전에도 저희는 그 도로를 그냥 지나다녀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요, 한번 배우고 나니까 그다음부터 더더욱이 사람들이 지나갈 때마다 막 지적하는 거예요. 우리 주애가. 아빠 저러면 안 되는데. 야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우리 204호 아저씨 저 길 건너신다. 저를 건너면 안 된다고 배웠는데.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원칙을 지킨다는 것은요, 사실은 유치원 아이들도 다 아는 겁니다. 거짓말하지 않아야 된다, 속이지 않아야 된다. 이미 유치원 때부터 다 배운 거예요. 문제는 어디 있습니까? 그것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에 달려있다는 거죠. 승리의 방법, 승리의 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승리의 방법을, 승리의 기도를 다 알고 있어요. 정말 중요한 것은 기도하고 있느냐, 기도하지 않고 있느냐의 문제라는 거죠. 여러분, 승리의 방법을 아신다면 그렇게 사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다니엘에 대해서 그렇게 말합니다. 허물이 없는 사람이었다. 깨끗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근데 한 가지 방법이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 이 다니엘이 목숨처럼 여기는 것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었어요. 여러분들처럼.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인사하세요. 기도가 답입니다. 자, 오늘 오직 한 가지의 방법밖에는 이 다니엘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나머지 신하들이 꾀를 냅니다. 어떤 꾀냐면 왕에게 조서를 내려달라고 말하죠. 자, 그 조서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왕 외에 절을 하는 사람은 사자굴에 넣기로 조서를 내린 겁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6장의 말씀을 보면 조서가 두 번 내려집니다. 한 번은 다니엘을 죽이려 하는 조서고요. 두 번째 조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조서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조서에는요, 이 다니엘을 죽이기 위해서 왕 외에 절하는 사람은 다 죽여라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조서를 알고도 내가 만약에 지금 왕 외에 절을 하면, 즉 왕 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면 내 목숨이 위태롭다는 것을 알았지만 오늘 다니엘은 이렇게 행동합니다. 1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규정을 지킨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자, 왕의 조서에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그리고도 다니엘이 했던 행동을 보십시오. 첫 번째, 그가 어떻게 합니까? 창문을 활짝 열었다라고 말해요. 창문을 활짝 열었다. 10대의 다니엘이 뜻을 정한 그 순간부터 다니엘은 창문을 활짝 열고 기도하는 모습을 가졌다라는 겁니다. 나라가 바뀌었고 왕이 바뀐 상황이었지만 그러나 그는 여전히 10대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많은 사람들이 과거를 이야기합니다. 내가 과거에 정말 신앙이 좋았었는데. 여러분, 많은 목회자들이 이야기합니다. 1970년대, 80년대, 90년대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있었는데, 그런데 21세기가 시작이 되고 2000년대가 시작이 되면서 이제 한국 교회가 어려워졌고 그리고 믿음을 가진 사람을 찾아보기 어렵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오늘 다니엘을 보십시오. 그는 10대부터 지금 그의 나이가 60, 70, 80이 되는 이 순간까지 여전히 창문을 활짝 열고 기도하는 그의 간절한 모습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과거를 자랑하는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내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어떻게 기도하는지 아세요? 하루 3번입니다. 하루 3번. 여러분, 이것은 습관적이고 반복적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삶을 반복적으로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필요한 건 이거예요. 하루에 한 번 어쩌다 한 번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왕의 조서가 내렸을 때 오늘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말하면 되는데 그는 하루에 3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오늘도 왕의 조서에 도장이 찍혔음에도 불구하고 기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던 다니엘의 삶을 하나님은 승리의 삶으로 바꾸어 주셨다는 거죠. 여러분, 습관이 바뀌기 전에는 아무것도 바뀐 것이 아닙니다. 오늘 다니엘을 보십시오. 그는 습관이 바뀌었고 그리고 그의 삶이 바뀐 거예요. 오늘 한번 따라할까요? 우리의 습관은 하나님의 습관대로 옆 사람에서 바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세요. 그 믿음을 가지세요. 세 번째는 뭐냐면요, 하나님께 감사였더라 라고 나와요. 감사였더라. 여러분, 이 시대 우리는 참 이 <coughs> 감사를 잃어버리고 살 때가 참 종종 있습니다. 자, 옆에 분을 한번 보세요. 감사할 조건이 많으세요? 적으세요? 네, 그럼 한번 선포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감사하셔야 돼요. 우리가 교회에서 이렇게 할 때 가까울수록 더 감사를 느껴야 됩니다. 그럼 가까울수록 더 감사를 느껴야 돼요. 여러분, 말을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이 다니엘의 모습에서는요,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렇게 말해요. 몇 번? 네, 3번 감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와 감사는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기도와 감사는 같이 가야 되는 거예요.
잊지 마십시오. 자, 오늘 이제 기도하고 이제 집으로 가셨어요. 여러분들의 가족들이 여러분을 보면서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아, 완전히 진짜 왜 이렇게 뭐 미친 사람도 아니고 새벽에 교회를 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근데 돌아와서는 달라요. 돌아와서 보니까 막 감사가 넘쳐요. 여보, 당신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가족들 향해서 네가 있어서 기쁘고 막 그러면요, 온 집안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근데 기도는 했는데 집에 딱 들어간 거예요. 집에 딱 들어가서 문을 딱 열었는데 뭐라고 하세요? 들어가자마자 우리 권사님은 문 딱 열고 들어가면 뭐라고 하세요? 뭐라고 하세요? 문 딱 열고 가족들에게? 그렇죠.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문 딱 열고 사랑해요 이러면요, 와, 역시 기도하는 사람 달라. 그런데 문을 딱 열고 들어갔는데 아직도 애가 자고 있는 거야. 너 여태까지 자는 게 뭐 하는 거야? 뭐 그러고 들어간다든가, 또는 내가 오늘 새벽 기도하냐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내가 좀 이해해줘라 이러면요, 그럼 온 가족이 감사가 넘치잖아요. 기도한 만큼 감사의 언어가 튀어나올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요, 그럼 가정의 행복이 넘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 중에 선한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님이라는 목사님이 계세요. 근데 그 목사님이 이제 세미나를 제가 갔는데 그 사모님이 강의를 하시더라고요. 사모님이 강의를 하시는데 뭐라 하시냐면 부부싸움을 하실 때가 종종 있다라는 거죠. 젊었을 때. 부부싸움 할 때가 있었는데 부부싸움을 한 다음에 그냥 버티면 된대요. 그 사모님 얘기입니다. 버티면 된대요. 언제까지? 네, 토요일까지만 버티면 된대요. 그럼 어차피 토요일 밤이 되면 목사님이 꼭 와서 그런대요. 여보, 내가 미안해. 이렇게 얘기한대요. 네, 왜냐하면 마음에 묻힌 것이 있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버티면 된대요. 그래서 어렸을 때는, 좀 젊었을 때는 부부싸움 하면은 토요일까지만 버텼대요. 그럼 늘 이겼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그런 마음이 들더래요. 누가 이기느냐? 누가 지느냐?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이 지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 지는 거예요. 옆 사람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했어요. 기도하는 사람이 지는 겁니다. 한번 물어보세요. 당신이 이기는 사람입니까? 지는 사람입니까? <laughs> 어떠세요? 네, 저는 늘 이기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안 돼요. 네, 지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하워드 핸드릭스라고 달라스 신학교 기독교 교육학자가 있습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습관이라든가 여러 가지 책을 쓰셨던 분이에요. 저도 그분의 책을 종종 보고 너무 좋아서 우리 청년들에게 이 책을 선물해 주기도 했던 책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이제 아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는데 아들에게 질문한 겁니다. 얘야, 너는 이 다음에 자라서 뭐가 되고 싶니? 그때 아들이 뭐라 그러냐? 예, 아빠, 나는 쓰레기차 운전수가 될 거예요. 나는 청소부가 꼭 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뭐 한국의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한국의 부모님들 같으면 직업과 꿈을 자꾸 착각해요. 너 꿈이 뭐니? 이렇게 물었을 때 아이들이요, 예, 저는요, 뭐 예를 들어서 세상적으로 볼 때 좀 좋은 위치에 있는 직업을 얘기하면 그래, 그 꿈 좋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사실은 그건 꿈이 아니잖아요. 직업이죠. 여러분, 택시 운전사가 어떻게 꿈입니까? 직업이지. 여러분, 의사가 어떻게 꿈이에요? 직업이지. 여러분, 그냥 직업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뭐 정치인 그러면요, 막 와, 너 꿈이 좋구나 막 이렇게 얘기해요. 네, 그리고 뭐 별로 좋지 않은 직업인 것처럼 보이는 거라면 야, 네가 뭐 그런 직업을 가지고 이러지만 사실 그렇지 않아요. 근데 하워드 헨드릭스의 아들이 뭐냐면 저는 쓰레기차 청소부가 될 거야 이렇게 딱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때 이 하워드 헨드릭스 교수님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 그럼 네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전에 두 가지를 꼭 점검해야 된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시는가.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거리를 깨끗하게 하는 청소부의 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잖아요. 두 번째, 성실하게 기쁨으로 그 일을 할 수 있는가. 이걸 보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책을 보면서 노트에 놨던 것이 하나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감사함으로 그 일을 할 수 있는가 였어요. 오늘 다니엘의 직업이 뭐예요? 총리 대신이에요. 총리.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의 꿈은요, 그 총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조서의 왕의 도장에 찍혔어요. 오늘 만약에 기도하면 그러면 사자굴에 들어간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는 감사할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갈 수 있다면 그것이 내게 있어서는 감사의 조건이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오늘을 살아내는 여러분의 직업이 만약 감사함으로 오늘을 마무리할 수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좋은 직업입니다. 근데 만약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오늘을 감사하지 못하고 내가 하고 있는 이 직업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좀 아프게 하거나 또는 다른 사람들에게 좀 해를 끼치는 일이라면 여러분 한번 돌아보셔야 돼요. 내가 만약에 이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일을 내가 하고 나서 나의 직장에 왔던 사람들 또는 나의 사업장에 왔던 사람들, 내가 하고 있는 곳에 왔던 사람들이 10년 후 20년 후에도 감사하는 조건을 가질 수 있는 일이라면 여러분 그 일을 계속 하셔야 돼요. 근데 만약 내가 오늘 하고 있는 일이 돈은 벌 수 있지만 여기에 온 사람들이 10년 후 20년 후에 그들의 인생에서 좋은 영향을 끼치지 못할 것 같다. 그러면 당장 내려놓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어저께 이 말씀을 주면서 생각해 봤어요. 나는 지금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직업을 주셨듯이 저에게도 어떻게 보면 목사라는 그러한 일을 하나님이 제게 맡기셨는데 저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만약에 오늘 밤에, 어제 밤에 했던 생각입니다. 오늘 밤에 만약에 내가 잠을 자다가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그래도 별 후회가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여러분을 만나지 못하고 사랑하는 이들을 만나지 못하는 것은 후회할 수 있겠지만 최소한 오늘 밤에 내가 하나님 앞으로 가도 전혀 부끄럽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감사할 수 있을 것만 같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바로 그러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다면, 그리고 그런 감사의 감격적인 하루를 살아갈 수 있다면 여러분 만족하셔야 합니다. 오늘 다니엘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자, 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근데 사자굴에 던져졌는데 이 사자굴에 던져진 다음에 이 왕의 모습이 아주 우리 가운데 감동 깊게 다가옵니다. 자, 이 왕이요, 밤새도록 잠을 못 자요. 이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죽었을 것을 생각하면서 밤새도록 잠을 못 자요. 그리고는요, 이튿날 아침이 되자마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갑니다. 누구를 만나러요? 다니엘을 만나러 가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이 왕이 사자굴로 갈 때 다니엘이 살아있었다고 믿었을까요? 믿지 못했을까요? 네, 반반 정도 됐을 것 같아요. 반반 정도. 그죠? 만약에 죽었을 거다면 아예 가지 않았을 텐데 사자굴로 가는 거예요. 사자굴로 가는 거예요. 자, 가서 뭐라고 말하는지 20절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그의 가까이 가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이르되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네 목을 건져주셨느냐 하니라.
아멘. 자, 뭐라고 말해요? 첫 번째는요, 왕이 가자마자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너무 놀라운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다니엘이 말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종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왕이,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왕이 뭐라고 하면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이웃들에게 여러분 어떤 평가를 받으세요? 네, 여러분, 여러분이 그리스도인 것을 드러내고 계시죠? 네, 드러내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이웃들이 여러분을 보면, 아, 저분은 그리스도인이야. 아, 저분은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저분은 다른 사람이야. 이런 고백이 있어야 돼요. 오늘 다니엘을 향해서 뭐라 그러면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이렇게 말해요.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여러분, 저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때야 되느냐 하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딱 볼 때, 야, 저 사람은 항상 하나님을 섬겨, 이런 고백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항상 하나님을 섬겨, 이런 고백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가정에서는요, 여러분, 큰 소리가 좀 나오면 안 됩니다. 큰 소리가 나오면 안 돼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요, 차 타고 가다가 막 함부로 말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부끄러웠던 적이 여러 번이 있는데, 한번 식당을 가서 식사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식사를 이렇게 하는데, 근데 그 옆에 교회에서 오셨더라고요. 교회에서 오셔서 막 하시는데 소리가 언성이 점점 점점 높아지기 시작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뭐 얘기해야 된다고, 이건 그냥 두면 안 된다고 막 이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니까 맞는 얘기긴 해요. 맞는 얘기긴 해요. 음식에서 나오지 말아야 될 게 나온 겁니다. 자, 나오지 말아야 할 게 나온 겁니다.
근데 하필이면 그 음식점 사장님이 백발이 아니고 하얀 노인이셨어요. 네. 그 사장님도 하얀 노인이셨고 그 사모님 되시는 분도 굉장히 좀 아주 아주 야리야리하게 생기시고 그런 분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켜보는 겁니다. 근데 그분들 중에 한 분이 손을 번쩍 드시더니 여기 좀 와보세요. 딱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그 얘기하는 사람이 제가 볼 때는 한 40대 정도로 제가 봤던 듯 합니다. 40대 정도로 딱 봤는데 그분이 손을 번쩍 들더니 아니 여기 음식에 이런 게 나오면 되겠냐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큰 소리가 막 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거 다 바꿔달라고, 이거 다 바꿔달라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때 그곳에 있던 아주 여자 집사님이 누구처럼 생기셨냐 하면 소미선 집사님 같이, 네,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그냥 아주 굉장히 조용하게 계시더니 막 그 사람이 막 소리를 지르는데 갑자기 그분이 그러신 거예요. 제 거는 안 바꿔주셔도 돼요. 그분이 그렇게 했어요. 제 거는 안 바꿔주셔도 돼요. 근데 감동이 확 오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막 그러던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아, 제 것도 괜찮은데? 제 것도 괜찮은데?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어떤 분이 그분을 딱 잡으면서 이렇게 했어요. 집사님 참어. 아, 근데 너무 창피했어요. 네, 스님 참어도 아니고. 네. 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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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스러웠어요. 근데 그래도 집사님 참어. 딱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진짜 창피했던 건 뭐냐면 그 앞에 계신 분에서 목사님 참을까요? 저 진짜 쥐구만 해도 도망가고 싶었어요. 목사님 참을까요? 막 그런데 그 목사님 소리가 너무 많이 들리고 막 내가 목사라는 사실이 그날 밥 먹다 막 이렇게 막 밥 먹었어요. 이렇게. 네, 사람 나를 목사로 볼까 막 이렇게 밥을 먹었어요. 그러고 나오면서 제가 많은 생각을 했어요. 틀린 얘기 아닐 수 있어요. 틀린 얘기 아닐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음식에서 나오지 말아야 될 게 나왔으니까 기분 나쁠 수 있어요. 근데 그냥 조용히 얘기해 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또 연세가 있으신데 여러분 하물며 우리 교회에서 선교도 하는데 제가 이 행복의 교회 와서 여러분들이 진짜 멋진 분이더라고 첫 해에 느꼈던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저희 교회 이제 달력이 나온 거예요. 달력이 나왔는데 <laughs> 교회가 명칭이 바뀌었어요. 네, 기독교 <coughs> 대한감리회가 아니라 기독교 대한장로회로. 네, 막 주보 달력이 잘못 나온 거예요. 근데 달력을 해주신 분도 아니 뭐 괜찮다라는 거예요. 아니 뭐 그거 어떠냐는 거예요. 우리만 알면 되지. 교인들한테 제가 여쭤본 거예요. 교회교원분들한테 아 이게 달력이 닮았는데 어떻게 하냐. 교회교원들이 뭐라 했는지 아세요? 아니 뭐 어떠냐요 목사님. 그냥 그거 붙이고 쓰면 되지. 뭐 주보 달력 우리끼리 보는 건데 뭐 어떠냐고. 그날 주일날 예배 때 여러분 달력 이렇게 잘못 나왔습니다. 이 연약한 목사를 용서해 주세요. 그랬더니 아이 목사님 괜찮다는 거예요. 그거 뭐 괜히 다 바꿔가지고서 그 사람들 손해를 줄 필요가 뭐가 있냐고. 제가 전화했어요. 그분한테. 이러이러해서 되니까 안 바꿔주셔도 됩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한 <coughs> 5초 동안 말을 안 하셨어요.
5초 동안 말을 안 하셨어요. 그러더니 목사님, 제가 그리스도인은 아니지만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죠? 그래서 그럴 필요 없다. 이게 뭐 내가 결정한 게 아니라 우리 교인들이 결정한 거다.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는 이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라는 이 표현을 어떻게 여기느냐 하면 뭔가가 아주 중요한 순간에만 항상 섬기는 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그냥 삶을 살아가는 그 자리에서 우리의 이웃들이 우리를 바라면서 야, 저 사람은 조금 달라 그러면 되는 거예요. 많이 달라, 조금 달라? 네, 조금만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나아가서 야, 저 사람은 진짜 많이 달라 그러면요, 그때 전도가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한번 우리 <coughs> 따라해 볼까요? 조금 다른 사람.
조금 다른 사람.
자, 그럼 선포합니다. 많이 다른 사람. 네, 여러분 그걸 향해서 가는 거예요. 오늘은요, 조금만 다른 사람이 되는 거예요. 누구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그리고 세 번째 뭐라고 묻는지 아세요? 너를 구원하셨느냐? 이렇게 말해요. 너를 구원하셨느냐. 할렐루야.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요 궁금해요. 뭐가 궁금한지 아십니까? 우리의 끝이 궁금해요. 여러분, 다솜이의 끝이 궁금하시죠? 네, 저도 궁금해요. 우리 다솜이가 저렇게 자라나서 어떻게 될까 궁금하거든요. 근데 세상 사람들도 똑같이 궁금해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바라보면서 궁금해요. 궁금해. 오늘 이 왕이 다니엘의 끝을 보며 궁금해했어요. 너를 구원하셨느냐? 물어봐요. 근데 다니엘이 뭐라고 고백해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이렇게 고백해요. 그런데 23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해요. 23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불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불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얼마나 멋지고 놀라운 말입니까? 그가 딱 올라왔는데 <coughs> 하나도 상함이 없었다는 거예요. 왜요? 자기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시간이 지난 후 여러분이 좀 증명하셔야 됩니다. 오늘 새벽에 교회를 와서 히브리서 11장을 딱 묵상하고 있는데 히브리서 11장에 이 다니엘의 얘기가 나와요. 사자굴에서 건짐을 받은 다니엘. 근데 히브리서 11장 32절을 보면 뭐라고 말하는지 알아요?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이렇게 말해요. 믿음의 사람들을 말하려니까 시간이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꿈꾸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적인 교회예요. 그냥 목사가 꿈꾸는 교회가 아니라 성경이 말하고 있는 교회를 꿈꾸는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면 내가 믿음의 사람들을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시간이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히브리서 11장 32절의 고백이에요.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해요. 증명하는 교회. 다니엘과 같은 사람, 여러분 다윗과 같은 사람, 아브라함과 같은 사람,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목사가 그런 사람들 다 소개하려면 그러면 시간이 부족한 교회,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해요. 늘 늘 어렵고 늘 아프고 늘 힘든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늘 아프고 힘든 사람들이 모였지만 끝내는 오늘 다니엘처럼 승리의 기도를 경험하는 사람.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그런 교회로 만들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폭풍우가 불면 닭은 머리를 밑으로 이렇게 막 조아린대요. 숨을 곳을 찾는데요. 그런데요, 독수리는 하늘 높이 그 폭풍우를 뚫고 날아 올라간답니다. 여러분, 서양 속담에 북풍이 바이킹을 만들었다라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그 험한 바람이 바이킹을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다니엘의 이 고난을 보십시오. 사자굴에서 끝날 법한 그의 고난이 있었지만 그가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고난을 넘었을 뿐만 아니라 승리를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의 시간 여러분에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십시오. 오늘 다니엘처럼 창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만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이웃들에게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하는가를 그렇게 보여주고 경험되고 증명되고 우리 자녀들에게 뒷모습을 보여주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함께 찬양할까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